네, 방금 전에 이제 한동훈 이분에 대해서 이제 총선 끝나고 여쭤봤는데,
네. 한동훈의 짝꿍은 누구일까요?
석열이요. <laughs> 윤석열 대통령.
<laughs> 세트.
네.
<laughs>
대통령님이 이제 총선 끝나고 어떻게 될 것인지, 뭐 탄핵된다는 이야기 많고 막 여러 가지 이야기들 있잖아요.
네. 탄핵은 솔직히 모르겠는데요.
점으로 봤을 때 좀 어때요?
탄핵은 모르겠는데 내년에 우리나라 운 자체가 있잖아요. 제2의 IMF가 온 것처럼 내년에 진짜 개 작살이 나요. 진짜. 올해도 힘든데 내년은 더 힘들어요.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나라 자체가 휘청휘청하고, 그리고 서민들이 진짜 내년에는 뭐 멀쩡히 다니던 회사도 구조조정을 한다던가 뭐 일자리를 더 많이 잃는다던가 막 이러면은 결국에는 그 타겟은 누가 받겠어?
대통령님?
당연하지. 왜냐면 대통령이 정치를 나라를 제대로 못 끌었으니까 나라가 이 지경이 된 거라고 지금 현재 대통령을 가지고 사람들을 손가락질할 게 분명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<laughs> 이 사람의 운기를 보면 어떻게 해요? 올해 뭐 그렇다 쳐도 <laughs> 내년에는 씨발 존나 안 좋은데.
아, 내년 안 좋아요?
내년에 우리나라 운 자체가 안 좋아. 그러면은 나라의 운이 그런데 대통령은 좋겠냐고. 그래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
아, 뭐 탄핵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어때요, 선생님? 좀?
탄핵이요?
네.
탄핵은 저는 솔직히 지금까지는 안 보이는데.
아, 그건 안 보인다?
예.
아, 막 그런 얘기도 있고 저런 얘기도 있어서 네, 한번 여쭤본 건데.
에이. 탄핵은 글쎄요. <laughs> 아닌 것 같아요.
아, 힘들다, 그거는.
예.
일단은 뭐 내년이 조금 더 많이 힘들어서 네.
내년에 나라 자체가 휘청여요. 휘청여. 그래서 대통령 말고 일단은 우리 서민들이 일단 개 작살나고 대통령은 그 비난을 엄청나게 받겠죠? 예. 그래서 내년까지만 잘 지나가고 해야지 이제 조금씩 경제가 살아나야 뭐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하는 건데. 뭐 여기저기 돈 풀어가지고 서민들 나눠주고, 뭐 무조건 뭐 대출해주고 뭐 이런다고 그때 잠깐만 좋을 뿐이지 결국에 또 갚아야 되는 돈이잖아.
빛 좋은 개사에도
그러니까 나라의 국가는 더 비워지고 그 자체가. 근데 그게 윤석열 때부터 했었냐고. 아니잖아. 코로나 터지면서 문재인이가 <laughs> 뭐야, 고개 왜 흔들어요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. 시발, 윤석열 대통령만 가지고 뭐라 하지 말아요. <laughs>
어찌됐든 대통령 되면 욕을 먹는다?
알았어. 알아서 포장해.
<laughs> 그걸로 포장합시다.
<laughs> 아.